가해자의 반복적인 욕설, 그 뒤에 숨겨진 가족의 블랙코미디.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가해자의 반복적인 욕설, 그 뒤에 숨겨진 가족의 블랙코미디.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는 순간 당신은 누군가의 지속적인 집착에 갇혔음을 깨닫게 된다. 가해자들은 일상 속에서 귀찮음의 극치를 넘어 마치 고전 명작에서 스카치 테이프처럼 부착된 듯이 그들의 패턴을 계속해서 반복한다. 어쩌면 그들이 할 줄 아는 건 그저 뻔한 욕설뿐인지도 모르겠다. 그들의 단골 메뉴는 너는 도대체 와 같은 징징거림과 함께 휘젓는 욕설들. 자, 그렇다면 이 특별한 관계의 정체는 무엇일까? 조직 스토킹이라는 괴로운 시스템 속에서 이들은 매일같이 피해자의 귀에 사랑해 라는 비틀린 말로 접근을 시도한다. 통상적으로 소중한 사람에게 하고 싶은 말이지만 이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변태처럼 이 단어들을 멀리서 혹은 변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송신하기에 바쁘다. 예를 들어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치며 내가 너를 지켜보고 있어 라고 외치고는 도망치듯 사라지는 모습을 상상해보라. 아니, 차 안에서 말하고 달려가는 철면피는 또 어떤가? 그들의 역설적인 사랑은 진짜 감정이 아닌 비겁한 행동으로 정의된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